결혼한 지 이제 겨우 일 년. 아직은 우리 집이라 부르는 게 설레어야 할 시기였다. 하지만 내겐 집이 편안한 공간이 아니라 늘 긴장 속의 공간이었다. 신혼집은 시댁의 도움으로 구했다. 당시 남편이 부모님께서 결혼 초엔 어려우니까 우리가 조금 보태줄게라며 보증금의 절반을 도와주셨다. 그 말만으로도 고마웠다. 시부모님이 이렇게 믿어주시고 응원해주시는구나 진심으로 감사했다. 하지만 그 고마움은 점점 불안감으로 바뀌기 시작했다. 처음엔 소소했다. 시어머니가 새벽에 문자를 보내셨다. 요즘 청소는 잘하고 있나? 세탁기 필터 청소는 했나? 그럴 때마다 웃으며 답했다. 네, 어머니 잘하고 있어요. 하지만 며칠 후 퇴근 후 현관문을 열자 시어머니의 슬리퍼가 현관 앞에 놓여 있었다. 어머니, 거실 불이 켜져 있었다. 그리고 주방에서 들려오는 냄비 소리. 니 왔나? 음, 내가 좀 봐줬다. 이게 뭐고 싱크대에 물때가 이렇게 껴있노? 순간 숨이 막혔다. 내 집인데 내 방인데 누군가 마음대로 들어와 손을 대고 있었다. 하지만 시어머니의 표정은 당당했다. 내 돈 들어간 집인데 한번 둘러볼 수 있는 거 아이가? 그 말 앞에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. 남편에게 말했지만 남편은 담담하게 말했다. 어머니가 도와주셨잖아. 그냥 감사하게 생각하자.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. 문이 잠겼는지 확인하고 또 확인했다. 문 밖에서 작은 발소리라도 들리면 심장이 뛰었다. 혹시 또 오신 걸까? 이상한 일이었다. 결혼 전엔 잠을 잘 자던 사람이었는데 결혼 후엔 집이 더 이상 쉼터가 아니었다. 언제 문이 열릴지 몰랐고 언제 목소리가 들릴지 몰랐다. 며칠 후 출근 준비 중이었는데 안방문이 벌컥 열리더니 시어머니가 서 있었다. 니 아직 안 나갔나? 이런 시간까지 자면 우째. 그날 나는 손에 쥐고 있던 드라이기를 떨어뜨렸다. 놀란 것도 있지만 너무 부끄러웠다. 내가 선택한 남편의 집이 아니라 남편의 어머니가 감시하는 집 같았다. 점점 시어머니의 방문 횟수는 늘어났다. 하루에 한 번이던 게 두 번이 되고 주말이면 하루 종일 집에 계셨다. 내가 니들 냉장고 좀 채워놨다. 그 말 뒤에는 항상 한마디가 더 붙었다. 근데 왜 이렇게 지저분하노? 아가씨 때는 깨끗했나 보다. 결혼하니까 사람이 풀어졌네. 내가 청소를 하고 있어도 뭘 해도 만족하지 않으셨다. 이건 이렇게 닦는 거다. 물티슈 말고 행주 써라. 아이고 니는 애 생기면 어쩔라노? 애 키우는 건 더 힘든데. 그 말이 칼날처럼 마음을 후벼팠다. 퇴근길 문 앞에 시어머니 신발이 보이면 숨을 크게 들이켰다. 오늘은 또 무슨 잔소리를 들을까? 그게 내 일상의 루틴이 되어버렸다. 집에 가는 길이 두려워진 며느리, 그게 바로 나였다. 하루는 남편에게 말했다. 당신 제발 어머님께 말씀 좀 드려줘.
문 열고 그냥 들어오시는 거 이제 너무 힘들어. 남편은 피곤하다는 듯 한숨을 쉬었다. 그렇게까지 예민하게 굴 필요 있나? 어머니도 좋은 마음으로 오는 거잖아. 우리도 집값 다 갚은 거 아니잖아. 좀만 참자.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났다. 집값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사람의 마음을 짓밟을 줄 몰랐다. 그날 이후로 나는 남편에게 무슨 말을 해도 돌아오는 건 참자였다. 참는 게 미덕이라면 나는 이미 성인군자일 것이다. 하지만 이건 인내가 아니라 고통이었다. 어느 날 시어머니가 예고 없이 들어와서 세탁기를 돌리고 있었다. 니는 빨래를 이렇게 하노? 세제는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된다. 섬유유연제도 이건 향이 너무 진하다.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나는 웃으며 말했다. 어머니, 그건 제가 알아서 할게요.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차가웠다. 내 돈 들어간 집인데 내가 좀 말도 못하나? 그 말에 나는 멈췄다. 도와준 것이 아니라 소유한 것이었다. 그날 밤 나는 이불 속에서 울었다. 남편은 이미 잠들어 있었고 나는 조용히 눈물을 삼켰다. 도움을 받은 건 고마운 일이다. 하지만 그 도움 때문에 내 삶의 문이 언제나 열려있는 건 너무 잔인하지 않은가. 이제 나는 현관문 소리만 들어도 가슴이 쿵 내려앉는다. 내가 결혼한 건 사랑하는 사람이지 그 사람의 집이 아니었다. 그런데 지금 나는 내 집에서도 손님처럼 살고 있다. 시간이 지날수록 나는 점점 무너져갔다. 남편과의 대화는 점점 줄어들었고 집에 오면 말보다 한숨이 더 많았다. 하루는 정말 용기를 내서 남편에게 말했다. 당신 나 진짜 이제 못 참겠어. 집에 들어올 때마다 문소리만 들려도 심장이 쿵 떨어져. 제발 어머니 열쇠 좀 뺏어줘. 하지만 남편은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했다. 너 왜 이렇게 예민하냐? 어머니가 네 싫다고 일부러 그러는 것도 아니잖아. 도와주시려고 하는 거잖아. 그 순간 나는 웃음이 나왔다. 비웃음이었다. 도와주시려고? 내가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면 청소기 돌려놓고 내 속옷이랑 옷장 뒤져가며 너는 이렇게 살아서 되겠냐는 말을 하는 게 그게 도움이야? 남편은 침묵했다. 그리고 한참을 뜸 들이다가 말했다. 그래도 어머니 덕에 이 집에 사는 거잖아. 그걸 생각하면 그 정도는 이해해야지. 그 말을 듣는 순간 모든 게 무너졌다. 사랑해서 결혼한 남편이었는데 이제는 나를 보호해주지 않았다. 그는 아들이었고 나는 그저 남의 집 며느리였다. 나는 그날 밤 아무 말 없이 거실로 나갔다. 불이 꺼진 현관문 앞에 서서 문을 바라봤다. 이 문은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할까? 도와준다는 이름으로 언제든 열 수 있는 문. 하지만 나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닫히지 않는 문이었다. 그 후로 나는 점점 예민해졌다. 퇴근하고 집에 들어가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문을 잠그는 것이다. 두 번, 세 번. 문고리를 잡고 있는 내 손이 떨렸다.
혹시 또 열리면 어쩌지? 하루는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현관에 낯선 신발이 또 있었다. 어머니. 거실에는 청소기와 걸레가 널려 있었다. 주방 싱크대는 반짝거렸지만 내 마음은 더럽혀진 것 같았다. 시어머니는 나를 보자마자 니 일하느라 힘들지? 내가 좀 치워놨다. 그 말이 왜 그렇게 모욕적으로 들렸을까? 내가 집안을 관리 못하는 사람처럼 느껴졌다. 그날 밤 나는 남편에게 말했다. 당신은 왜 한 번도 내 편에 서주지 않아? 남편은 무표정한 얼굴로 대답했다. 그냥 좀만 참아. 나중에 이사 가면 되잖아. 이사? 지금도 우리 둘이 반반 갚아가며 살고 있는데 당신은 왜 늘 참자만 해? 내가 힘들다고 하면 그게 그렇게 사소한 일이야? 남편은 답하지 않았다. 그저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며 시선을 피했다. 그 모습이 더 슬펐다. 결혼 전엔 나만 바라보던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나를 피하는 사람으로 변해 있었다. 시간이 지날수록 나는 병이 났다. 밤마다 불면증에 시달렸고 주말이면 머리가 깨질 듯 아팠다. 심리상담을 받아보니 타인의 침입에 대한 불안장애라는 진단이 나왔다. 웃기지 않은가. 내가 사는 집에서 타인 때문에 병이 났다. 그 타인이 시어머니였다는 게 더 끔찍했다. 어느 날은 시어머니가 현관 앞에서 말했다. 네가 왜 이렇게 예민하노? 내가 문 연 게 뭐가 잘못됐노? 내 돈 들어간 집인데. 그 말에 나는 드디어 울음을 터뜨렸다. 어머니 제발요. 이 집은 우리 집이에요. 저희도 매달 돈을 내고 있어요. 그 순간 시어머니의 표정이 굳었다. 매달 돈 내는 게 뭐 그리 대단하노. 니 혼자 살 수 있었겠나? 그 말에 다시 숨이 막혔다. 그날 이후로 나는 문을 세 번 잠그는 게 습관이 됐다. 문소리만 나면 손에 땀이 나고 아침마다 심장이 뛰었다. 남편은 그런 나를 보며 말했다. 니 요즘 왜 이렇게 신경질적이냐. 그 말이 가장 잔인했다. 어느 날 친구가 내게 물었다. 너는 언제 행복했어? 그 질문에 대답하지 못했다. 결혼 일 년. 행복했던 순간이 떠오르지 않았다. 모든 날이 긴장과 불안의 연속이었다. 남편은 여전히 어머니 편이었다. 어머니가 니 미워서 그러는 게 아니라니까. 그 말이 오히려 더 아프게 들렸다. 미워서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하는 거라니. 그럼 나는 뭘까? 이해 못하는 며느리일 뿐이었다. 이젠 모든 게 두렵다. 현관문 소리, 전화벨, 문자, 알림음까지. 시어머니가 아닌 다른 사람의 방문에도 몸이 경직된다. 누가 초인종만 눌러도 숨이 막힌다. 결국 나는 작은 결심을 했다. 이 집을 나가야겠다. 남편이 뭐라 하든 다른 집 다른 공간이 필요했다. 사랑해서 결혼했는데 이제는 그 사랑이 내 마음을 옥죄고 있다. 남편은 아직도 말한다. 어머니는 그럴 분이 아니다. 하지만 나는 안다.
그 한마디가 내 삶을 얼마나 무너뜨렸는지를 그날 밤 잠들기 전 다짐했다. 이제 참지 말자. 이건 결혼이 아니라 생존이야. 당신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좋아요와 구독은 제 이야기에 큰 힘이 됩니다. 이 이야기는 숏폼 쇼츠로도 감정 압축 버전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